설현, 강아지와 함께 사랑스러움 넘치는 블루걸 변신 멍뭉미. 엘에프가 전개하는 도시적인 감성의 헤지스 액세서리에서 십칠 에프더블유 시즌을 맞이하여 뮤즈 에이오에이 설현의 artistic 무드 화보를 공개했다. 이번 화보는 Colored HAZZYS Wonderland를 컨셉으로 블루, 오렌지, 핑크, 레드 네 가지 컬러를 채운 헤지스 액세서리의 Wonderland에서 귀여운 강아지와 설현이 만나 벌어진 에피소드를 담아냈다. 화보 속 설현은 청량감 넘치는 블루 컬러를 배경으로 경쾌한 블루 수트와 부드러운 컬러 백을 매치해 콘트라스트를 강조한 대담하고 감각적인 무드를 완성했다. 내추럴한 헤어스타일과 메이크업으로 쿨 시크한 매력을 발산하는가 하면 데일리 룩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다양한 백 스타일링을 선보여 올가을 여성들의 구매욕을 자극했다. 강아지 일러스트와 설현의 찰떡케미로 시선을 사로잡은 헤지스 액세서리의 십칠 에프더블유 화보는 블루, 오렌지, 핑크, 레드 순으로 공개될 예정으로 팬들의 궁금증과 기대감을 증폭시켰으며 이번 에프더블유 제품들은 전국 헤지스 액세서리 매장 및 온라인 샵 엘에프엠에이엘엘에서 만나볼 수 있다. 한편 설현은 오는 구월 영화 살인자의 기억법 개봉을 앞두고 있다.